안녕하십니까, 모자왕입니다. 네, 오늘은 로컬의 원단시장을 둘러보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에 모자를 로컬에서 좀 제대로 가성비 좋게 만들면서 다양한 옵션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 로컬 원단까지도 좀 사용해 보면서 최저가를 맞추는 그런 제품을 좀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큰 원단시장으로 왔는데요. 와, 진짜 이날 너무 더워가지고 애니랑 저랑 죽을 뻔하면서 걸어다니면서 알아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성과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애니가 그래도 요 근처에서 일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곳의 생리를 좀 아는데, 거의 다 공장에서 땡 나온 제품들이나 혹은 중국에서 사온 그런 제품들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그마저도 땡 상품이 많아가지고 원단이 있을 때만 있고 없을 때는 없고, 그래서 안정적인 공급을 받는 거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진흙 속에서 진주를 찾아내기 위해서 열심히 좀 알아보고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의 동대문 종합시장에서 제가 많이 다니면서 원단을 보던 그런 습관 때문에 그런지 스와치가 이렇게 없고 원단 상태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좀 적응이 안 되고요. 스와치도 저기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들만 보유하고 있는 그런 칼라 스와치인데 저랑 맞는 원단은 또 찾지 못했고요. 이렇게 갑자기 안으로 들어가니까 너무 공포스러운 공간이 좀 나오기도 해서 적응이 안 되는데, 한국의 원단시장이 정말 잘 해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바닥에다 놓고 막 원단 저렇게 하면은 많이 지저분할 텐데, 이 나라의 원단은 관리가 정말 안 되고 있는 게 눈에도 확 보이죠. 저렇게 원단 위에도 앉아 있고, 아마 싸구려 베트남 로컬 의류 만드는데 쓰이기에는 딱 적합할 것 같은데, 제가 사용해야 할 수출용 모자 원단은 찾는 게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바이어들에게 그 시장에 맞는 가격대의 제품을 만들어주기 위해 제가 원단을 통해서 옵션을 만들어서 정말 좋은 가격에 원단이 좀 중요하지 않은 시장에서는 베트남 로컬 원단을 사용하려고 하고요. 로컬 원단은 제가 지금까지 확인했을 때 4만 동, 5만 동, 6만 동 사이에서 제 가격이 있으니까 제가 뭐 편하게 발주해서 구매할 수 있는 제가 기존에 쓰던 원단집에서 그 원단을 사용하는 것도 뭐 당연히 좋을 수 있지만 가성비, 그 다음에 확실하게 좀 옵션을 주고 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노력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모자를 만들어내는 생산 봉제 가격은 아주 만족스럽게 나왔고 부자재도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하다까지 나왔는데요. 원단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많아서 제가 여전히 계속 알아보고 있고, 이번 주에도 계속 다른 원단 공장, 시장 다니면서 최적의 원단을 찾아내는데 노력을 해서 제가 목표로 하는 그런 단계까지 올려놓고 정보를 계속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뭐 종합시장, 통일상가, 동화상가, 방산시장, 광장시장 뭐 이런데 그냥 할 일 없고 심심하고 에너지가 좀 많을 때는 그런데 돌아다니면서 정말 다양한데 지식을 다 얻어냈거든요. 그래서 누가 야 뭐 어디서 파냐 물어보면 그거 뭐 어디 몇 호 어디 가면 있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동대문 전문가가 됐었는데, 베트남에 오고 나서 그 기술이 다 쓸모없어졌습니다. 베트남에 온 지 8년 동안 이곳도 한 두세 번밖에 안 와봤고 조금은 나태해져서 일하지 않아 그런 생각도 들면서 분명히 여기에도 좋은 제품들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또 막상 쓰려니까 잘 쓰기가 어려워요. 얘기해보면은 이렇게 많은 컬러들에서 원단을 골라서 사용하면은 발주를 하면 그 제품을 운 좋으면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잘 팔려서 reorder를 하려고 그러면 그때는 또 원단이 없다, 아, 그 원단은 끝났다 이러면서 사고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잘 팔려도 문제, 그리고 reorder를 못하는 그런 문제가 엄청 큰 난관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이 제품들은 계속 러닝이 되는 거냐 라고 물어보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현지에서는 한국이나 대만 공장들의 원단 공장들에서 직접 발주를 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가격도 조금 비싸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많은 자금이 원단에 묶이게 됩니다. 왜냐면 미니멈 발주라는 수량이 있는데, 예전에는 400야드까지도 해줬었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 지나고 하면서 700야드, 1000야드까지 미니멈이 높아지면서 그 부담이 커졌고, 원단 값에다가 그 부담에 대한 비용까지 더해지면 가격이 많이 비싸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로컬 원단을 좀 찾고 있습니다. 상인들의 상태가 <laughs> 거의 안 좋아 보이죠. 다들 지루하게 보이고 피곤한지 지루한지 누워서 핸드폰 하면서 자고 있고 늘어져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또 있네. <laughs> 이게 베트남이죠 뭐. 네, 이런 거 구경하면서 또 원단시장 쭉 둘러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있는 요소입니다. 네, 이렇게 저는 힘들지만 고생해서 원단의 문제를 좀 해결을 해낼 거고요. 그런 다음에 시골 깊숙이 있는 퀄리티 좋게 제품을 만들어내는 모자 공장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내게 되면은, 와, 제 모자 20년의 노하우를 응축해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 순간이 곧 오게 됩니다. 이날을 위해서 제가 youtube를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만세! 원단 시장에 모자 만든 원단은 거의 없고, 옷 만드는 원단, 약간 베트남스러운 샤방샤방하고 헐렁헐렁한 그런 원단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단을 막 놔둔 게 아니라 스와치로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구매하는 그런 스타일 같아요. 그래서 매장도 엄청 조그맣고 그래도 이렇게 모여있는 것 자체가 신기한 거죠. 원단 시장은 좀 더 돌아보는 걸로, 촬영은 요 정도 하고 열심히 돌아봐서 좋은 원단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파이팅! 아이고, 역시 이 나라는 대봉을 안 쓰고 대자루를 쓰고 있습니다. 자루에다가 원단 신고, 아줌마가 하고 있네, 이 일을. 아, 너무 땀에 쩔어버려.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동대문 마냥 여기 뭐 오군대문도 엄청 빡세네. 아, 힘들어 힘들어.
Chứ mà đi thuê là thua. Đi thuê là ở luôn cái chỗ đó chứ không may.
Beside you.
No, no, no.
No, no, not same.
자, 이렇게 다른 구획도 애니한테 카메라 붙들고 있으라고 하면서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는 바지 원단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만들만 하기도 한데 안정적인 공급이 불안해서 이런 경우는 특이하게 제가 기획적인 상품 로고 넣어서 만드는 디자인 할 때 사용해야 되고요. 지금은 제가 무지 모자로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모자를 만들어서 커스터마이징 비즈니스를 support 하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공급되는 고급 원단을 찾아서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아주 좋은 가격에 무지 모자를 완성해야 됩니다. 시장 안으로도 열심히 돌아다녔고 시장 바깥으로도 열심히 돌아다니는데 뭐 죄다 번쩍번쩍하고 bling bling한 그런 아오자이 원단만 많이 있고 다른 구획으로 좀 이동을 해가지고 계속 찾아보긴 해야 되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장조사였습니다. 어렵다. 그래도 애니가 있어서 여기저기 가이드 받으면서 충분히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 성과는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재미난 모습도 보여드리고 좋습니다. 그래도 성공해야 하는데. 아씨, 원단이 많긴 많은데 다 아오자이 만들고 잠옷 만들고 이 냉장고 바지 만들 것 같은 그런 원단밖에 없네요. 이거 원단 시장이 확실히 한국이랑은 다르고 필요한 원단들이 딱 찾아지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에 계속 돌아다니는데 고생스럽기만 하고 땀만 나고 수확이 없어요. Oh my god. 그래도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덥고 힘든데 왜 저는 저렇게 헬멧을 쓰고 있고 긴팔 남방을 걸쳐 입고 개고생하는 걸까요? 네, 우선은 여기는 의류 쪽이라서 원단이 좀 없는 것 같고 다른 구획으로 이동하려는데 12시가 넘었더라고요. 육수를 너무 많이 흘려서 육수도 좀 채워야 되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제가 또 최애하는 이 오군에 올 때마다 먹는 이 맛집 분팅늪 혹은 돼지고기 지진 거 꿀제육 맛이 나는 그 맛있는 그걸 먹으려고 힘들어도 오군에서 일하고 나면 그걸 꼭 먹고 가는데요. 힐링 푸드입니다. 동대문의 종합시장 앞에 호남식당 같은 저에게는 그런 곳이죠. 여기가 애니가 일했다는 원단집이라고 또 알려주네요. 애니도 어릴 때 여러 군데에서 빡세게 일했던 아이였습니다. 여기서 일하면서 가장 맛있는 집이 쭉 조금만 걸러 올라가면 저기 왼쪽에 있는 저 집이고, 저 집에 엄청 많이 가가지고 저 사장님이 애니를 엄청 이뻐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올 때마다 특별한 음식을 저희에게 내줍니다.
비 내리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아, 진짜 최고의 핵존맛. 와, 비주얼 완전. 와.